40절 말씀 보겠습니다. 3장 40절 41절인데요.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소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이렇게 기도하자라고 시작합니다. 저는 이것이 예레미야 애가를 기록한 가장 큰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목도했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다가 바벨론의 군대에 의해서 성전이 불타고 왕궁이 불타고 예루살렘 모든 집들이 불타고 성벽이 헐어지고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짓 선지자들의 이게 이제 거짓 확신이죠. 그 거짓 확신을 붙잡았었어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예루살렘 도시라는 자체가 정복하기가 어려운 산 높은 곳에 있는, 그래서 여호수아 시대에 유다와 베냐민 지파에게 정복하라고 이렇게 분배받은 땅이었지만 정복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몇백 년 동안 정복하지 못하다가 다윗이 왕이 되어서야 비로소 정복해서 여부스족이 차지하고 있었던 땅인데요. 다윗이 여부스족을 정복하면서 이스라엘의 수도로 세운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높은 곳에 있어서 정복이 쉽지가 않아요. 더더군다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 성전이 있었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고 언약 백성 이스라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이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 군대에게 함락된다라는 것은 상상하지도 못하고 있었죠. 하지만 바벨론의 군대는 18개월 동안 에워싸버렸어요. 그래서 4장 10절에 있는 것처럼 어미가 자식을 삶아먹는 이 18개월에 차단돼 버린 상태에서 양식이 고갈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미쳐버린 거죠. 굶주림에 지쳐가지고. 그래서 아이들을 삶아먹는 그런 참혹한 비극 속에 왕이, 시드기야 왕이 달아나다가 붙잡혀서 두 눈이 뽑히고 아버지 보는 앞에서 왕자들 다 살해당하고 쇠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국가적 멸망이라는 재앙을 만났죠. 그 과정을 다 목도했어요. 그리고 나서 눈물로 쓴 노래, 애가죠. 탄식의 노래입니다. 그러한 모습을 기록한 이유가 뭘까? 저는 40절, 41절 같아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울죠요. 눈이 아플 만큼 상할 만큼 울어요. 나라가 망한다는 건 그런 것이죠. 시냇물처럼 눈물이 마를 날이 없이 밤새 울어요. 그런데 울며 탄식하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 예레미야 애가에서 하나님께 돌아가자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회복되려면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야 되고, 바벨론의 군대에 짓밟히고 군사력과 정치력, 외교력의 실패를 따지기에 앞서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가자는 거예요. 두 가지 필요하죠. 하나 회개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 돌아가자, 회개하면서 자신들의 죄악을 회개하기 시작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믿고예요. 하나님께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그냥 겉으로 시늉만 하지 말고 손만 들고 회개하는 척하고 믿는 척하면서 기도하는 척하지 말고 마음을 합해서 마음과 손을 아울러, 마음도 그러니까 우리 마음을 손에 담아 하나님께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의 내용이 42절부터 마지막 오늘 본문 66절 끝날 때까지예요. 40절, 41절에서 기도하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손을 들자. 그리고 처음 기도하는 것이 이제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아뢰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는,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다는 거예요. 바벨론 군대는 우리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였을 뿐이에요. 이러한 생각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네. 중요한 건 바벨론 군대가 아니라 하나님이죠. 바벨론의 군대는 하나님이 우리 죄를 심판하시는 도구로 사용하신 거니까요. 물론 그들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다는 생각이 없죠. 바벨론 사람들은. 자신들의 이기적인 탐욕을 위해서 약속 국가를 정복한 거예요. 그 과정 속에 엄청난 잔인함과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극악무도함이 있었죠. 그 모습을 목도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탄식하는 것이지요. 오늘 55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심히 깊은 구덩이는 뭐겠어요? 가장 절망적인 상황에서 이 말이잖아요. 가장 밑바닥에서, 인생의 가장 절망적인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뭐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기도했다는 거잖아요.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방금 우리가 찬송한 것 같지요. 가장 절망적인 상황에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도우심을 구하면서 구했어요. 네. 그랬더니 주께서 나의 음성을 이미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님께 아뢰 날에, 주님 앞에 기도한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우리가 가장 절망적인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신앙은 체험적인 것 같아요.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위로받았던 경험이 힘이 되는 거예요. 과거에 내가 가장 깊은 절망 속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아뢰었더니 하나님, 제 기도에 하나님의 귀를 가리지 말아주세요. 제 기도를 꼭 들어주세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 아뢰었더니 내가 아뢰던 날에 하나님께서 내 곁에 가까이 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음성을 주셨잖아요. 이런 신앙적 체험을 이 국가적 패망의 절망 속에서 기억해내는 거예요. 그것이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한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거죠. 뭐 상황이 달라진 게 없어요. 깊은 웅덩이에서 건져낸 것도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한 말씀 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당장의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절망 속에서 아뢰었더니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시거든요. 가까이 다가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한 말씀 주셨던 거예요. 그 말씀이지요. 네. 그래서요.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라고 디모데후서 1장 7절에서 말씀하시잖아요. 가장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래서예요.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절망적인 상황을 벗어나려면 기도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기도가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의 그 줄이, 기도의 맥이 끊어지지 않으면 다시 일어나요. 그건 시간 문제예요. 근데 기도가 중단돼 버리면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요. 심히 깊은 웅덩이에서 인생의 깊은 절망과 좌절을 만날 때 사탄이 우리에게 기도하지 못하게 하거든요. 영적인 침체에 빠지게 만들어서. 기도해야 되는 줄 알지만 못하게 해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으면 회복이 또 불가능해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로 도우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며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예요. 우리가 우리 가족 중에 교우들 중에 기도가 필요한 것 같은데 라는 성령님의 마음을 주시면 정말 열심히 기도해 줘야 돼요. 기도가 필요한 줄 알지만 기도가 잘 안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예요. 심히 깊은 웅덩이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가 쉬지 않으면 당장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신다. 그래서 딛고 일어날 말씀을 주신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가까이 하시면서 하나님은 지금도 기도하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시거든요. 주여, 58절이요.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이제 사실은 우리로 기도가 시작됐거든요. 그런데 49절부터 나로 바뀌었어요. 우리, 예루살렘의 멸망과 유다의 멸망은 우리죠. 우리. 혼자 망한 거 아니니까요. 그런데 49절부터는 이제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않는다고 하면서 나로 바뀌었는데, 여기 나는 예루살렘의 대표적인 시인이 예레미야가 나라고 말하면서 자기 이야기하는 거죠. 사실은 나 개인이 아니죠. 우리 공동체의 원통함이죠. 바벨론 군대에게 너무나 억울한 일을 당하고 바벨론이 침략할 때 주변 국가들, 특히 에돔, 형제 국가인데 쌍둥이 에서의 후예가 에돔이고 쌍둥이 동생 야곱의 후예가 이스라엘이니까요. 형제 국가인데 에돔이라는 나라 너무 잔인하게 달아나려는 예루살렘 사람들 붙잡아서 바벨론에게 넘기고 뭐 이런 못된 짓 했거든요. 그러한 일들에 대한 억울함이죠. 원통함이에요. 하나님 앞에는 원통한 게 없어요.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거니까 억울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애가에서는 하나님 앞에 억울하고 원통하다고 말하지는 않아요. 하나님 앞에는 의로우시다라고 말해요. 그러나 우리의 죄를 심판하는 바벨론의 군대에 대해서 너무나 잔인하게 모질게 했기 때문에 억울하고 원통하다고 말해요. 그들에게 그들이 나를 보복하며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습니다. 예. 그래서예요. 하나님께서 다 보셨나이다. 60절이요. 우리에게 가해졌던 모든 억울한 원통함을 주님께서 다 지켜보셨습니다. 그것을 근거로 하나님께서 원통함을 풀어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직접 보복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내가 직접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다 토해내면서 원수를 저주하기도 하고 벌달라고 기도도 하지만 다윗처럼 말이에요. 결국은 사울왕 원수를 만날 때는 직접 보복하지 않고 옷자락 벤 곳 그리고 살려주고 거듭거듭 그것도 가슴 아파하면서 특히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직접 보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통함을 풀어주시도록. 그리고 하나님은 다 지켜보셨기 때문에 원통함을 풀어주시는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것도 기억해야 돼요. 미투 운동 일어나는 거 보세요. 오랫동안 숨기고 평생 가리워질 것 같지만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지만 영원히 참지는 않으시거든요. 원통함 풀어주실 때 정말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문제가 심각해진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돼요. 61절이요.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든 것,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 예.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 들으셨습니다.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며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계속 원수들이 앉으나 서나 온종일 모욕하고 비방하는 거예요. 조롱하고 노래 부르는 거예요. 나라 망하면 그렇게 되죠. 억울한 일들이 한두 가지겠어요? 그러한 일들을 주목하시고 원수들에게, 바벨론의 사람들에게 갚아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원수들이 종일 앉으나 서나 조롱하면서 모욕하면 성도들은 뭐 해야 될까요? 앉으나 서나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돼요. 불순종하여 계속 선지자들 보내면서 경고하고 돌아오라고 회개하라고 외치는 소리 듣지 않으면 결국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죠. 어리석은 사람들은 예루살렘 사람들처럼 끝까지 회개하지 아니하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돌아오지 않는 것이죠. 마지막이요.
3장은 세 구절씩 알파벳 22개니까 66절에서 끝나는 거예요. 마지막 타우라는 알파벳이에요. 64절이요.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셔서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주께서 진노로 그들의 뒤를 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서 멸하소서. 네, 하나님, 바벨론을 심판해 주세요. 우리에게 어떻게 잔인하게 했는지 말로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 잔인하고 포악한 것들을 하나님 다 지켜보셨잖아요. 그 원수들에게 심판해 주세요. 우리가 죄 지은 것에 대해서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쓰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의로우십니다. 오케이예요. 합당해요. 그렇게 심판받다 형벌받을 만큼 어리석게 살았으니까. 그러나 그 바벨론의 포악함에 대해서는, 그 바벨론 군대의 잔인함에 대해서는 하나님 지켜보셨으니 그들을 심판해 주세요. 우리에게도 합당한 벌을 내리셨으니 이제 그들에게도. 그래서 하늘 아래서 멸해 주세요. 예죠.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할 수 있어요. 성도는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이렇게 눈물이 시냇물처럼 마르지 않는 탄식과 통곡으로 애통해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구나. 이것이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기도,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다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셨어요. 무슨 뜻이에요? 너희도 이렇게 기도하란 뜻이에요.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대한민국이 핵폭탄에 무너지고 망해도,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들어주시지 않은 것 같아도, 우리나라가 망한다면 그 우리 죄 때문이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도 돌이키지 않았던 우리의 어리석음 때문이지 하나님이 불의하시기 때문이거나 우리 기도를 들으시지 않으려고 하셨기 때문은 아닌 거잖아요. 그런 어떠한 절망 속에서 우리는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리듯이 지금부터 한 5, 6개월이 굉장히 중요해요. 전쟁의 위험이 매우 높아요. 그동안은 미국이 참았어요. 앞에서 회담하고 뒤에서 핵무기 만들고 미사일 만들어도 계속 그렇게 북한에서 거짓말 해왔잖아요. 근데 더 이상 못 참아요. 기술이 완성됐어요.
그러니 선제 공격의 위험성은 매우 높죠. 네. 그래서예요. 이번 회담이 정말 가장 좋은 것은 북한의 정권이 예전처럼 속이지 않고 정말 투명하고 평화적으로 한반도의 비핵화와 평화가 정착돼야 돼요. 그건 이제 외교 문제고 군사 문제고 정치 문제예요. 저는 그것보다 더 주목하는 것이 한국 교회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금처럼 세습하고 성적으로 물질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하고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다. 그런데 한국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회개하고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정말 이런 어리석음을 반복하지 않는다면, 교회가 회개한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70년 동안 기도했던 그 응답의 선물을 주실 것 같아요. 통일이라는, 통일의 문을 향해 가는 평화라는, 비핵화라는, 너무 좋잖아요. 이 한반도에 선물을 받을 것인가? 바벨론의 군대를 통해서 심판을 받을 것인가? 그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떤 자세로 나아갈 것인가 하는 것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 무시로 깨어서 기도해야 돼요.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는 지금 기도해야 돼요. 나라를 위해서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영적으로 바로 서면 세상적으로 하나님께서 형통함을 주시죠. 영적인 것이 무너지면 아무리 대통령이 노력해도 나라 망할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 애가를 날마다 묵상하면서 나라가 망한다는 것이 얼마나 눈물 나는 일인지, 얼마나 가슴 찢어지게 아픈 일인지, 얼마나 비극적인 상황이 벌어지는지 목도하고 있습니다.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5,000년의 눈물과 탄식과 가난을 불쌍히 여기셔서 선교사님들을 보내어 주시고 복음을 전하여 주셔서 오늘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많은 복을 받은 나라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선지자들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우리의 문제가 무엇인지 깨달아 기도하며 회개할 때인 줄 믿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나님 앞에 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특별히 중요한 한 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과 이어지는 모든 회담들 속에 형식적이고 또 서로 간의 이견 속에 갈등이 증폭되는 것이 아니라 평화가, 한반도의 비핵화가, 그래서 오랫동안 기도했던 통일의 문이, 복음의 문이, 성도들의 옥문이 저 북녘 땅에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